안녕하세요. 효과적인 종신보험 판매 화법을 강의하게 된 문종필 강사입니다. 어, 오늘 첫 번째 시간 저와 함께 할 주제는 보험은 누구를 위해 가입하는가 라는 주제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세 가지 학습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임산부 및 신혼부부에게 보험의 효과를 보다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키우시게 될 거고요. 보장을 점검하고 어, 만일에 보장이 없다면 그에 대한 보장의 필요성을 느낄 수 있도록 어, 해주는 좋은 알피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장은 먼저 해야 된다. 보장은 순서가 필요하다 라는 개념을 인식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 첫 번째 시간, 첫 번째 컨셉, 보험은 누구를 위해 가입하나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요 컨셉은 보험을 많이 가입한 고객을 만났을 때 사용하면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최근에 대한민국 경제인이라면 누구나 보장성 보험 한 개 혹은 두 개, 많게는 세 개, 네 개까지 가입하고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 과거에 우리가 외웠던 일반적인 니즈 환기, 활, 어, 니즈 환기 알피로서는 고객의 부족함이라든지 문제점을 찾아내기에 굉장히 한계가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더군다나 이 한계는 현장에서 여러분들께서 훨씬 더 어, 피부로 많이 느끼고 있는 그런 한계지, 한계가 아닐까 어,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알피를 통해서 고객들이 자연스럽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 보장의 어, 상태와 어, 앞으로 내가 어떤 방향으로 보장을 구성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점검의 어, 필요성을 느낄 수 있게 한다면 성공한 알피가 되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알피의 컨셉은 연금보험이든 보장성 보험이든 모든 보험 어, 수혜자는 고객의 가족이 될 것이며 만일에 준비하지 않을 경우 피해자도 가족이 된다라는 음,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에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객에게 질문을 합니다. 고객님, 어, 보험은 누구를 위해 가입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했을 때 고객들이 대부분 이런 이야기를 하죠. 어, 뭐, 저 스스로 제가 보장을 준비한 거죠. 혹은 보험 설계사가 권해서요. 혹은 아, 보험 설계사 내 아는 사람인데 어, 이 사람 도와주려고 하나 가입했습니다. 뭐 이런 류의 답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안타깝게도 이 보험 상품을 통해서 우리 가족의 경제적인 어려움에 대한 어떤 그런 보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라는 답변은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류의 대답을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효과적인 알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친구의 전화라는 컨셉입니다. 이것은 제목이 친구의 전화라는 이유는 어, 실제로 제가 받았던 친구의 전화로서 어, 요 알피의 컨셉을 만들었기 때문에 제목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실제로 어, 보험의 필요성을 전혀 느끼지 못했던 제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가 갑자기 어느 날 저한테 전화를 하더니 어, 우리 어머니 연세가 많으신데 좀 가입할 수 있는 보험이 있겠니? 라는 질문을 저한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시냐라고 그랬더니 칠십 대 중반이 되셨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칠십 대 중반의 어, 어르신들이 가입할 수 있는 보장은 크게 많지 않습니다. 저 역시 그 친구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근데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보험의 필요성을 느끼지 않던 이 친구가 왜 갑자기 어머니의 보험을 가입하기 위해서 저한테 전화한 것일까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물어봤습니다. 어, 왜 물어, 왜, 어, 갑자기 어머니의, 어, 보장에 대해서 저한테 물어봤느냐라는 질문에 그 친구가 요즘 어머니 연세가 많으셔서 이것저것 병원을 자주 다닌답니다. 그러니까 다닐 때마다 이것저것 검사비, 이것저것 치료비, 본인의 월급으로는 감당하기 버거운 수준의 병원비가 현재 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그 친구는 그 병원비의 부담을 덜기 위해서 저한테 그런 문의를 했습니다. 이거를 듣는 순간 그 친구 참 불효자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한 단계 더 나가서 생각해 보니 그 친구 어머니가 만일에 어, 이 친구가 본인 때문에 보장을 찾아다닌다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그 친구의 어머니의 기분이 과연 어떠할까요? 우리 아들이 나를 위해서 보장을 준비해 주네라는 어, 굉장히 기분 좋은 느낌을 받을까요? 아니면은 내가 보장을 준비하지 못해서 우리 아이에게 경제적인 부담을 주는구나 라는 자괴감을 느낄까요? 이것이 친구의 전화의 컨셉입니다. 고객이 지금 제대로 된 보장을 준비하지 않고 있다면 그거에 대한 피해자는 당신의 자녀가 될 것이며, 당신의 자녀는 당신이 노인이 되었을 때 당신의 보험을 가입시키기 위해서 이리저리 뛰어다니게 될 것이다.